네, 안녕하세요. 허니비입니다. 아, 드디어 BTS의 새 싱글, 다이너마이트가 나왔다고 들었는데요. 아, 이번 싱글은 디스코 컨셉이래요. 어, BTS가 소화하는 디스코는 어떤 느낌일지 너무 궁금하니까 저희 함께 빨리 보실까요? Let's g e

아 미모 미쳤어. 어 디스코장 앞에서. 어 완전 독컬송이야 노 좋아 <목소리> 잘어울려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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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픽시올린거구나아 <십시오> <목소리> 저런것도 잘어울리네 어떡해 ちょっと待って。 쳐다보면 어떡하냐~ 음, 듣기만 해도 뭔가 딱흥뭇해지는느낌이다 아~ 박력크~ 어~ 멋있는데~ 아하! 맞아 정국님 목소리 듣고 진짜 깜짝 놀랐어요. 허, 이렇게 잘했나? 완전 우선 이 노래를 그냥 찢어놨어. 그리고 이제 아무래도 뷰티스는그 멤버들 간의 사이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딱 봐도 그 케미가 느껴진다 그래야 되나? 네. 이게 좀 실제로 진짜 친하지 않으면 이렇막 친한 척 하려 해도 막 저런 저런 느낌 잘안 나거든요. 와, 진짜. 그리고 아까 막 복고 막 이렇게 막 이드팔 막 같은 거 이런 거 해도 아, 멋있으니까 그냥 잘 어울려. 그냥 멋있어. <laughs> 네. 아, 개인적으로 좀 저는 네, 이렇게 생각했어요. 어, 뭔가 코로나로 인해서 지금 되게 전 세계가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잖아요. 근데 이렇게 이번 싱글을 이렇게 밝은 느낌으로 희망찬 어. 그런 분위기로 발매를 해줘가지고 저는 되게 어, 팬의 입장으로서 그리고 그냥 지금 현대를 살아가는 사람의 입장으로서 되게 어, 힘이 된다 이렇게 느껴졌거든요. 음, 네, 저는 되게 한국에 있는 팬분들뿐만 아니라 이게 이제 전 세계에 있는 팬분들 팬들도 진짜 많잖아요. BTS가 근데 이렇게 아예 영어로 된 싱글을 발매한 것 자체가 아, 이런 저기도 좀 뭔가 의미가 있지 않았나 싶은 생각이 들어요. 그러면 모두들 건강하시고, 네, 힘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